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에듀윌 스포츠지도사 스포츠윤리 파트를 맡은 임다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기출 문제에 대한 해설을 함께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러한 형태로 문제가 나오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시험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일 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스포츠맨십 행위가 아닌 것은, 네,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읽으시면 풀 수 있겠죠. 네, 정답은 당연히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스포츠맨십, 악의 없는 순수한 경쟁, 패배에 대한 겸허한 수용, 승자에 대한 아낌없는 박수, 그쵸? 그렇기 때문에 패자에게 승리의 우월성 과시는 스포츠맨십 행위가 아닌 게 해당이 됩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보기에서 스포츠에 관한 결과론적 윤리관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는 것은, 자, 기역. 경기에서 지더라, 지더라도 경기 규칙은 반드시 준수해야 한다. 이거는 의무론적 윤리관이 되겠습니다. 개인의 최우수 선수상 수상보다 팀의 우승이 더 중요하다. 당연히 결과론적 되겠죠. 운동선수는 훈련 과정보다 경기에서 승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의무론적. 아, 훈련 과정보다 경기에서 승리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제 결과론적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스포츠 경기는 페어플레이를 중시하기 때문에 승리를 위한 불공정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은 이제 의무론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스포츠에 관한 결과론적 윤리관에 해당하는 것으로만 고른 것은 니은과 디귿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삼 번. 스포츠에서 나타나는 인종차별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경기 실적 향상을 위해 우수한 외국 선수를 귀화시키기도 한다. 개인의 운동기량을 인종 전체로 일반화시켜 편견과 차별이 심화되기도 한다. 스포츠 미디어는 인종에 대한 편견과 차별을 재생산하기도 한다. 일부 관중들은 노골적으로 특정 인종을 비하하는 모욕행위를 표출하기도 한다. 자, 차별, 심화. 네, 맞습니다. 인종차별에 관한 설명. 그리고 편견과 차별을 재생산한다. 맞습니다. 그리고 노골적으로 특정 인종을 비하한다. 맞습니다. 자, 여기 외국 선수를 귀화시킨다. 이거는 차별행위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입니다. 스포츠윤리 이론 중 덕윤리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입니다. 네, 음, 한번 볼게요. 저희가 덕윤리 무엇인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죠. 의무론, 결과론, 덕윤리 이렇게 저희가 강조를 했었습니다. 자, 스포츠 상황에서 행위의 정당성보다 개인의 인성을 강조한다.
맞죠? 행위보다 행위자에 초점이 되어 있으니까요. 비윤리적 행위는 궁극적으로 스포츠인의 올바르지 못한 품성에서 비롯된다. 맞습니다. 개인의 덕성과 품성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이죠. 어떠한 행위를 하는 선수가 되어야 하는 것보다 무엇이 더 올바른 행위를 하는 행위인지를 판단하는 데 주목한다. 그리고 스포츠인의 미덕을 드러나는 행동은 옳은 것이며 악덕을 드러내는 행동은 그릇된 것으로 간주한다. 맞습니다. 자, 어떠한 행위를 하는 선수가 되어야 하는가? 이건 덕론이죠. 무엇이 올바른 행위인지인가? 이거는 의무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의무론, 결과론, 덕론의 그런 개념을 명확히 잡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입니다. 이 스포츠 윤리의 어, 역할로 적절한 것으로만 고른 것은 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어, 기역, 스포츠 상황에서 행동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원리 탐구 적절할까요? 네, 적절하죠. 역할로. 그리고 니은, 스포츠 현상을 사실적으로 기술하는 방법 탐구. 디귿, 스포츠 현상의 미학적 탐구. 윤리적 원리와 도덕적 덕목에 기초하여 스포츠인에게 요구되는 행위 탐구. 이건 스포츠 윤리의 역할로 적절한 설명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가치 판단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어, 여기는 어, 어떤 스포츠 철학의 역할 중에 하나로 적절한 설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스포츠 윤리의 역할로 적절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육 번입니다. 보기에 괄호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용어는 칸트에게 도덕성의 기준은 괄호이다. 칸트에 의하면 페어플레이도 괄호가 없으면 도덕적이라 볼 수 없다. 괄호는 도덕적인 선수가 갖추어야 할 내재적 태도이자 도덕적 행위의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선의지가 되겠습니다. 칸트 이론이 바로 선의지에 해당이 됩니다. 이 선의지는 결과나 경향성 때문이 아니라 동기나 의도 때문에 선하다라는 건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선의지란 오늘, 옳은 행위를 오로지 그것이 옳다는 이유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의무로 받아들이고 이를 따르려는 의지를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입니다. 보기에서 스포츠 선수의 유전자 도핑을 반대해야 하는 이유로 적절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네. 자, 볼게요. 기역. 선수의 신체를 실험 대상화하여 기계나 물질로 이해하도록 만들기 때문. 반대해야 하는 이유 한번 볼게요. 그리고 유전자 조작 인간과 자연적 인간 사이의 갈등을 초래하기 때문. 생명체로서 인간의 본질을 훼손하고 존엄성을 부정하기 때문. 선수를 우생학적 개량의 대상으로 만들기 때문. 뭐가 옳은 것일까요? 전부 다 옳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한 두세 개 정도면 맞을 것 같은데가 아니라 저희가 보기를 보고 정확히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가면 어, 답이 바로, 답을 바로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팔 번입니다. 보기에 괄호 안에 들어갈 정의의 유형은 운동선수의 신체는 훈련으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유전적 요인으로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 농구와 배구 선수의 키는 타고난 우연성에 해당이 된다. 일반적으로 스포츠 경기에서는 이러한 불평등 문제에 가로 정의를 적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스포츠는 전적으로 개인의 자발적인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네, 정답은 평균적 정의입니다. 왜냐하면 평균적 정의는 모든 사람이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가치로 적용이 됩니다. 스포츠는 결과에 대해 동등한 대우가 주어질 수 없기 때문에 평균적 정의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이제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보기에서 A 선수의 판단 근거가 되는 윤리이론의 난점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입니다. 자, 어, 윤리이론의 난점을 찾는 거니까 먼저 이 보기가 어떤 윤리이론인지부터 찾아봐야겠죠. 어, 농구 경기 사 쿼터 종료 삼 분 전 감독에게 의도적 파울을 지시받은 A 선수는 의도적 파울이 팀 승리에 기여할 수 있지만 상대 선수에게 위협을 가하거나 자칫 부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옳지 않다고 판단했다 라고 합니다. 어, 만약에 A 선수가 감독의 지시를 따랐다면 결과론이었겠지만 따르지 않았어요. 의무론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여기를 보면 네, 의무론에 해당이 되는데 그러면 이 의무론의 난점을 찾는 거예요. 지금부터. 네, 의무론의 난점을 찾아보면 사회 전체의 이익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한다.
맞죠. 상식적이고 보편적인 도덕 직관과 충돌하는 판단을 내릴 수 있다. 행위의 결과를 즉각 산출하기 어려울 경우에 명료한 지침을 제시하지 못할 수 있다. 도덕을 수단적으로 인식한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도덕 개념들과 양립하기 어렵다. 입니다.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사회 전체 이익, 최대 다수 최대 행복은 뭐였죠? 공리주의였죠. 네, 그래서 이거는 공리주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윤리이론의 난점으로 어, 사회 전체 이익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이기 때문에 의무로는 사실 어떤 개인의 양심과 도덕규칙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러한 난점을 파고든 게 바로 공리주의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이론의 어떤 명확한 개념과 난점을 알고 계시면 쉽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십 번입니다. 보기의 괄호 안에 들어갈, 공통으로 들어갈 용어는, 자, 어, 이, 이 예진이와 승현이의 어떤 대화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 격투 스포츠는 스포츠 경기 안에서 용인된, 용인된 폭력으로 보는 찬성 의견과 스포츠 경기 안에서라도 폭력은 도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는 지금 반대 의견이 맞붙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 이종 격투기, 격투 스포츠는 어떤 폭력에 해당이 되느냐를 찾으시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합법적 폭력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국제수영연맹이 기술 도핑을 금지한 이유는, 자, 이 레이저 레이서거든요. 이 레이저 레이서 수영복이 제가 그 아마 여러분들 이론 특강을 들으셨다면 들어보셨을 전신 수영복에 해당이 됩니다. 네, 전신 수영복이 이제 금지가 됐죠. 기술 도핑으로. 자, 그러면 이 기술 도핑을 금지한 이유는 뭐냐? 바로 효율성, 좋아지죠. 유의성, 또 재밌죠. 도전성, 수영복 입으니까. 근데 이게 공정성 추구, 이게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어떤 이론, 그 논쟁 때문에 이게 금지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보기에서 나타난 현준과 수연의 공정시합에 관한 관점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여기는 형식주의와 이제 비형식주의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우리가 한번 현준이. 승부조작은 경쟁적 스포츠의 본래적 가치를 훼손시키는 행위지만 경기 규칙을 위반하지 않았다면 윤리적으로 문제없는 것이 아닌가? 수연이. 나는 경기 규칙을 위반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스포츠의 역사적 사회적 보편성과 정당성 속에서 형성되고 공유된 에토스에 충실해야 한다고 생각해. 그래서 스포츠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훼손시키는 승부조작은 추구해서도 용인되어서도 절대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형식주의 같은 경우에는 경기 규칙에 명시되어 있는 것만을 경기 규칙으로 보는 행위, 견해입니다. 비형식주의는 경기마다 규칙뿐만 아니라 관습이라고 하는 윤리적인 면도 규칙에 포함시키려는 견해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준이는 형식주의, 수연이는 비형식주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삼 번입니다. 보기의 기역 니은과 관련된 맹자의 사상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입니다. 어, 농구 경기에서 자신과 부딪혀서 부상을 당해 병원으로 이송되는 상대 선수를 걱정해주는 마음, 배구 경기에서 자신의 손에 맞고 터치아웃된 공을 심판이 보지 못해서 자기 팀이 득점했을 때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비지심, 사양지심이 있는데요. 이 측이지, 측은지심은 다른 사람의 불행을 가엽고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수오지심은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악을 미워하는 마음, 시비지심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 사양지심은 다른 사람에게 겸손하고 양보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측은지심, 니은은 수오지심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입니다. 장애인의 스포츠 참여를 지원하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네, 장애인의 스포츠 권리에는 스포츠 참여를 통한 신체 활동으로 장애인 및 비장애인의 사회통합 가능이 기능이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이론을 잘 읽어보면 문제의 답을 다 잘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십오 번입니다. 스포츠의 지속가능한 발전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새로운 스포츠 시설의 개발 금지, 스포츠 시설의 개발과 자연환경의 공존, 건강한 인간과 건강한 자연환경의 공존, 스포츠만의 환경운동이 아닌 국가적 국제적 협력과 공존. 자, 정답은 딱 보면 아시겠죠? 우리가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새로운 스포츠 시설의 개발을 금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연환경을 훼손하는 건설을 반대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육 번 문제입니다. 어, 그림은 스포츠윤리 규범의 구조이다. 기역에서 디귿에 해당하는 용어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스포츠맨십은 페어플레이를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규칙 준수는 페어플레이에 포함되는 개념으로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칠 번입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제십팔 조의 삼 스포츠윤리센터의 설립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스포츠윤리센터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감독한다. 스포츠윤리센터의 정관에 기재할 사항은 국무총리령으로 정한다. 스포츠윤리센터가 아닌 자는 스포츠윤리센터 또는 이와 비슷한 명칭을 사용하지 못한다. 스포츠윤리센터의 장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관계행정기관 소속 임직원의 파견 또는 지원을 요청할 수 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국무총리령이 아닌 대통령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은 십팔 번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국제육상경기연맹이 출전금지를 판단한 이유는 어, 이천십일 년 대구 육상선수권대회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의족 스프린터 피스토리우스는 비장애인 육상경기에 참가 신청을 했으나 국제육상경기연맹은 경기에 사용되는 의족의 탄성이 피스토리우스에게 유리하다는 이유로 출전을 허용하지 않았다고 한다. 자, 이 의족의 사용은 우리가 기술적 불공정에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탄성이, 어, 유리하기 때문에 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스포츠에서 나타나는 성차별의 원인이 아닌 것은 사-, 사회적 성의 역할의 고착화, 차이를 차별로 정당화하는 논리, 신체 구조와 운동 능력에 대한 편견, 여성성을 해치는 스포츠의 여성 참가 옹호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네. 어, 원인이 아닌 것을 찾는 거니까요. 사실 스포츠에서 여성 참가를 뭐 이렇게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성차별을 완화하는 것에 해당이 됩니다. 자, 마지막 이십 번 문제입니다. 스포츠에서 심판윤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심판은 어떠한 경우라도 객관성과 공정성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전력이 약한 팀에게 유리한 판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스포츠지도사 기출문제 한번 같이 풀어봤는데요. 같이 풀어보니까 확실히 더 쉬운 느낌이죠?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기출문제 에듀윌 문제집에 있으니까요. 한 번씩 풀어보시고 저희 이천이십사 문제는 반드시 합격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기출문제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